저희 카톡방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여기 있습니다. 고급 정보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물건을 판매를 하시고 광고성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상관은 없습니다. 광고를 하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저희 방에 초보자분들이 워낙 많이 들어와 계셔가지고 물건 아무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뭐 판매를 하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저희한테 만약 광고를 하실 게 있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걸 노출을 한번 시켜 볼 아이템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을 한번 주시면 제가 따로 등록을 한번 해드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우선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 또 민감한 마스크라든지 이런 걸 들어오셔가지고 마스크 판매합니다, 뭐 이게 검증이 되지가 않았잖아요. 마스크가 뭐 인증이 되어 있는지 뭐 어디서 온 건지 이런 거 민감한 아이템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이제 홍보를 하시거나 하실 때는 저희한테 반드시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고 허락을 받고 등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키다리아재입니다. 한 일주일 만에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우선 지금 오늘 간단하게 드릴 말씀, 일단 요번에 무료 나눔 상품 보내드린 거 생각보다는 조금 많이 해주셨어요. 많이 해주셔가지고 첫날에 거의 동이 났어요. 동이 나서 연락은 계속 오세요. 오늘도 조금 전에 연락 오셨는데 계속 진행을 하냐고 하는데 부득이하게 준비된 상품이 한정이 돼 있다 보니까 제가 그래서 한 개, 두 개 뭐 이렇게 못 드리고 대량으로 해서 뭐 드렸는데 뭐 호응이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뭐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제가 일일이 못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일일이 답변을 드리지를 못했어요. 저희도 뭐 이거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보내고 나서 뭐 따로 주신 분한테 연락을 따로 못 드렸는데 그 부분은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다음부터는 조금 더 많은 물량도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착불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모르고 선불로 보내드렸습니다. 잘 쓰시기 바랍니다. 그 부분은 그렇게 넘어가고 일단 뒤에 또 촬영하는 게 스마트스토어 상위 노출 편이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지금 한 10분 정도가 지금 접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저희가 담당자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딱 맞는 게 없어요. 요거는 이번 주 중에 따로 촬영을 해서 뭐 어떻게 할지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분이 좀 계신 것 같은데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다리아재.
오늘 드릴 말씀은 저번에 제가 여기 영상에서는 따로 뭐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없는데 저희 카톡방에서는 얘기를 전에 한번 드렸는데 배대지 관련해서 저희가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전체적으로 준비 중에 있어요. 사이트를 한 개 저희가 따로 개설도 하고 해서 견적을 뽑고 있는 상태고요. 그 전에 이제 저희가 배대지 사업은 저희가 해본 적이 없어 가지고 저희 이제 카톡방에 지금 하시던 분들하고 얘기도 좀 나눠보고 이렇게 했는데, 일단 저희는 중국에 일단 창고가 있어요. 뭐 영상 앞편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창고가 뭐 크게 작지도 않아요. 뭐 적당한 크기에 배대지를 충분히 운영할 수 있는 거는 다 갖추어져 있어요.
택배 계약도 지금 한진택배 사장님하고 얘기를 다 해서 그냥 하시면 된다고 해서 뭐 금액하고 이런 것도 다 받아둔 상태예요. 저희가 정식적으로는 아마 다음 달 6월 중순이나 6월 말 정도 되면 아마 전체 사이트가 다 오픈돼서 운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카톡방에 계신 분들이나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저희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우선 몇 분 정도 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상품 등록을 해놓고 뭐 건수가 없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말고 하루에 몇 건씩이라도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희 뭐 카톡방에 들어오시든지 아니면 저희 개인 카톡으로 연락을 한번 주세요. 몇 분 정도만 해가지고 저희가 테스트 삼아 이렇게 한번 운영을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물건은 바로 뭐 발송이 가능하니까 뭐 다른 데 하시든 뭐 저희 쪽으로 이용을 하시든 뭐 똑같으실 거예요. 뭐 금액 같은 경우는 저희가 테스트 삼아 하는 거니까 저희가 그냥 마진 없이 그냥 해서 이제 적당하게 이제 대화를 통해서 일단 테스트니까 저희한테 좀 도와주셔야 될 부분도 좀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이렇게 모집을 해가지고 저희가 우선적으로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하다 보면 또 이제 뭐 저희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 또 이제 문제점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 좀 불편함을 좀 느끼셨던 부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저보고 자꾸 배대지 하세요, 배대지 하세요 <laughs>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진짜 배대지는 할 생각이 제가 전혀 1도 없었어요. 초보자분들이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지금 개인적으로 위탁 판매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거의 뭐 초기 자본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그러니까 물건을 사놓고 판매를 하기가 부담스러우니까 거의 뭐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인증 관련해서도 지금 뭐 인증 없는 거는 그냥 뭐 배대지를 통해서 판매를 할 수 있다 이러는데, 그것도 뭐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뭐 굳이 따지고 들으면 그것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인증 없는 건데 한국에 가져왔을 때 판매 목적이 가져 들어올 때는 개인적으로 가져 들어오는 거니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저희가 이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한 10분 정도 이렇게 해서 기본 수량 정도가 뭐 있으면 저희가 바로 진행을 해서 금액은 그분들하고 같이 조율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같이 맞춰서 일단 테스트 삼아 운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관심이 있으시거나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저희 쪽으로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기로는 배대지 단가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싸게 배송을 하는 업체분들은 내륙이 아니고 저기 이제 뭐 부두가 근처나 택배를 바로 실을 수 있는 그런 쪽을 가면 제가 알기로는 단가가 좀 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뭐 내륙이죠. 이웃 시내에 저희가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가 앞으로 운영을 하면서 뭐 괜찮고 나름대로 좀 이거를 사업을 좀 크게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으면 저희가 사무실을 그쪽으로 옮기면 돼요. 처음부터 아, 야, 우리는 뭐 3,000원에 하는데 4,000원에 하는데 왜 이렇게 비싸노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일단 우선적으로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시고 같이 테스트 삼아 이렇게 이제 좀 의견도 좀 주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개인 카톡을 주시면 아마 다음 주 정도부터라도 저희가 바로 일단 테스트 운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많이 좀 참여를 해주시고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희가 사이트 개설하는 데만 해도 좀 문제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준비하는 게 좀 큰 프로젝트가 한 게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사이트 안에서 모든 거를 다 해결을 할 수 있는 국내 도매매도 하고 배대지 운영도 하고 중국 사입도 하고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할 수 있는 사이트를 저희가 지금 견적을 뽑고 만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많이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이제 국내 도매매 도매꾹이라든지 뭐 이런 사이트에 입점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저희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응원도 좀 많이 해주시고 좀 기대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배대지 하시는 분들 지금 저한테 좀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한번 시간이 좀 저를 좀 일단 뭐 도와주실 분들 있으시면 좀 연락 주셔가지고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영상을 지금 특별한 게 없으면 뭐 간단하게 무역 관련해서 설명도 좀 드리고, 아직 무역에 정확하게 이렇게 이런 거 전문 용어는 아니더라도 간단한 뭐 용어라든지 이런 걸 잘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몇 편에 걸쳐 가지고 간단하게 무역이라고 하면 되게 어렵게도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쇼핑몰 사업을 할 때만 해도 내가 무역을 한다고 생각 1도 안 했어요. 중국에 지금 일이 좀 커져가지고 저렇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저게 제가 쇼핑몰을 함에 있어서 제일 큰 재산이에요. 저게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을 해놓은 게 운도 있어야 되고 중국에 좋은 뭐 저희 직원들도 만나고 해서 이렇게 뭐 됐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중국에서 직접 물건을 가져와서 판매를 하고 뭐 이런 걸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순하게 말씀드리자면 뭐 5만원, 10만원 이렇게 수입을 하셔서 가져가셔서 판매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아, 내가 중국에서 물건을 가져올 수 있겠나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부분은 또 옆에서 많이 도와드리니까 뭐 문의도 좀 많이 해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기본적으로 지금 뭐 말씀을 한 개 드리면 배송대행, 구매대행, 결제대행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주문을 하면서 결제대행을 좀 해주세요 이러면 저 같은 경우 또 물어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일단 배송대행에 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배송대행은 제가 앞에 말씀드린 배대지예요. 저는 이렇게 뭐 해외 물건을 여기서 이제 팔고 배송 의뢰를 하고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서 잘은 몰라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갓 시작하신 분, 돈을 투자하기에 좀 두려우신 분들이나 쇼핑몰에 좀 맛을 좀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쪽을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국내에는 도매매 쪽을 이용을 하시고 해외는 1688이나 타오바오 이쪽을 사이트 링크를 뭐 끌어오셔가지고 국내에서 사이트에 판매를 하고 주문이 들어오면은 알리바바나 1688에 주문을 하셔가지고 배대지로 보내서 이렇게 발송을 해주는데, 그러니까 1688 있는 데서 그냥 구매를 해서 만약에 이 종이컵을 파는데 이걸 누가 한 분이 구매를 하셨다 이렇게 하시면 이거를 1688에다가 주문은 가능해요. 주문은 본인이 직접 하실 수가 있어요. 중국 같은데 이제 개인 계좌나 뭐 이런 걸 터가지고 이렇게 결제를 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이 있는데 배송은 안 돼요. 중국에서 1688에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거를 받는 고객 주소를 넣는다고 해서 그게 사이트에서 바로 한국에 들어와서 고객분한테 가지를 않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가운데서 중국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배송 대행지로 물건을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받는 사람 주소를 배송 대행지 중국 내 주소로 기입을 해주시고 1688 그 사이트에서 배송 대행지로 물건이 도착을 해요. 물건이 도착을 하면 거기에서 이제 배대지의 업무가 있는 거죠. 받으실 주소를 개인 고객 주소를 배대지로 보내면 여기서 배송만 해주는 거예요. 한국으로 통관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일단 배대지 배송 대행이에요. 배송 대행은 배송만 전문. 그 구매는 우리 사장님들이 직접 결제를 다 하시고 물건만 보내주셔야 돼요. 배대지로는. 그럼 저희가 배대지에 물건을 받아서 이거를 어디 주소로 보내달라고 하네, 이래서 보내드리는 업무. 이 업무만 하는 게 배송 대행 업무입니다. 배대지하고 배송 대행 업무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지금 하고 있는 업무죠. 저희한테 카톡 오셔서 키다리 아재님 혹시 구매 대행도 하시나요? 아, 저희가 구매 대행 전문입니다. <laughs> 구매 대행이 주업이에요. 중국 내에서는. 어차피 국내는 쇼핑몰하고 뭐 이런 업무가 있지만 중국 운영은 저희가 구매 대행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가 구매 대행은 뭐냐? 결제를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전체적으로 결제를 하고 물건을 받아서 직접 판매를 하시고자 하는 사장님 쪽으로 통관하고 모든 걸 다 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볼펜 1688 사이트나 뭐 있으면 볼펜 이거 100개 사주세요. 이렇게 하면 저희가 물건 사서 원산지 확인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다 하고 가져와서 저희 forwarding 회사 통해 가지고 각종 뭐 신고죠. 부가세하고 관세하고 이런 게 다 나올 거예요. 부가세 신고까지 다 하고 해서 직접 그냥 물건을 받으시기만 하면 되게끔 되어 있는 게 구매 대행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구매 대행 사업자입니다. 구매 대행을 저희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또 결제 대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결제 대행은 저도 뭐 들어본 지가 얼마 안 됐는데요. 저도 결제 대행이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결제만 해주는 거예요. 결제만 해서 중국 어디 주소로 보내달라. 그냥 저희는 결제 대행만은 저희가 따로 해드리지는 않습니다. 배송 업무만 또 해주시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건은 본인이 직접 살 테니까 배송 업무만 좀 해주세요 뭐 이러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거는 잘 안 해드려요. 저희하고 거래 관계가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드리긴 해드리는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결제 대행하고 물건을 직접 사셔가지고 한국으로 배송만 이렇게 해주는 업무는 저희가 아직 진행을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뭐 이것도 뭐 진행을 할 수 있으면 저희가 같이 해드리도록 하고 한 개씩 한 개씩 조금씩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카톡방에 많이들 참여를 해주세요. 지금 저번 주 방송 이후에 한 100분 정도가 더 늘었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뭐 2000분, 3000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 이거 구독자 수 느는 것보다 <laughs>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인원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만큼 뭐 궁금하신 것들이 지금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인터넷 쇼핑몰 쪽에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워낙 많고, 그리고 요즘에는 뭐 퇴직하시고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니까 그만큼 궁금하신 게 많으시니까 일단 뭐 들어와가지고 뭐 보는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비밀번호만 잘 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뭐 궁금하신 거나 앞에 앉아 있으면 제가 웬만하면 답변을 드려요. 뭐 많이들 물어보시고 하는, 모르는 건 답변 안 드립니다. <laughs> 아, 내가 물어봤는데 얘기를 안 하고 있으면 아, 저 인간 모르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다 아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모르면 또 옆에 다른 분들이 설명을 또 잘 해주십니다. 친절하신 분들 뭐 같이 서로 도와가면서 이렇게 윈윈할 수 있는 장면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배대지 이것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야, 저 돈 많이 버는가 보다 막 이것저것 뭐 다 손대고 하는 거 보니까 저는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배대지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는 이제 구매 대행이 주 업무예요. 주 업무인데 배대지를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제 뭐 자금이 없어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테스트 삼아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번 재고 부담도 없고 하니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나중에 배대지를 운영을 해서 이렇게 사입을 안 하고 이렇게 사업을 하다가 이분들이 어느 정도 몇 개월이 흐르고 나면 아, 이거 사입을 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분들이 어디다 하시겠어요? 저한테 하지 다른 데 가서 하겠습니까? 그런 걸 보고 저는 앞으로 뭐 1년, 2년 초보자분들이 조금 이렇게 커갈 수 있는 발판을 조금 주는 게 제 사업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무료 나눔 이런 것도 제가 도와드리고 하면 이분들이 나중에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 아, 저번에 맞다 수입하는 키다리한테 하면 잘 해주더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저한테 문의도 많이 하시고 하시니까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laughs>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보면 인간미 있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뭐 생긴 꼬라지야 뭐 어쨌든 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지만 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그걸로 해서 저희가 뭐 광고비를 벌어가지고 저희가 먹고 사는 건 아니니까요. 광고비 지금까지 1년 반 했는데 40만원 들어왔습니다. 40만원. 이거 가지고 조만간 통닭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을 주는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이렇게 중국 무역 관련해서 사업을 하시는데 아, 이거 수입하는데 좀 힘들다, 다른데 비싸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저희한테 하면은 그래도 뭐 바가지는 안 쓰는구나, 뭐 적당하다, 뭐 괜찮다, 뭐 이런 말을 들을 수 있게 저희가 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좀 이용도 좀 많이 해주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또 항상 또 물어봐 주시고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최대한 답변 같은 경우도 뭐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절주절 잡다한 얘기가 많았는데 배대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